네, 안녕하십니까. 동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Hundred Soul입니다. 이름 참 길죠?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이게 회피, 이게 그냥 발로 차서 넘어뜨리기, 이게 그냥 스킬? 평타 이거 같고요. 아까 튜토리얼이었던 것 같고요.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여러분. 뭐야? 예, 여기 갑니다. 아, 화살표대로 니들이 있을 줄 알았다. 유승용 기모띠! 정비하고 갈게요. 슥 정비하고 석. 유승용 기모띠! 하! 기모띠, 기모띠! 가자! 스무스! 아씨, 뒤 개쓰네. 부관 소환! 피카츄, 널 소환하겠다. 널 소환하겠다, 피카츄. 니놈이 나와서고 피카츄. 가라, 피카츄. 저 여자의 별명은 이제부터 피카츄입니다. 좋았어, 가자! 오케이. 아직까지 잡몹인가? 그렇게 세지가 않네. 시간 제한? 니가 보스인가요? 니가 보스냐? 유승용 기모띠! 이게 조작감이 약간 불편합니다. 싸워서 시점이 아주 많이 변합니다. 스무스. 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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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스. 가라 피카츄! 부관 소환! 가라 피카츄. 가라 피카츄. 그래. 잡아서 내 동댕이 치고, 이거 어디선가 많이 본 기술이죠? 오케이, 피 많이 깎았어요. 아, 출혈인가? 뭐지? 출혈인 것 같은데요? 하얀색 저게 다 다르면은 필살기인가?
이 힘으로 반드시 당신을 지키겠습니다.
어우, 상당히 렉이 걸립니다. 어우, 잡렉이 엄청 많아요.
잃지 마십시오.
약간 화질이 많이 깨지죠? 어쩔 수 없어요. 왜 하늘에서 내려와? 저런 진짜 밸런스 파괴. 좋았어, 피카츄! 네가 상대해라. 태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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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그랩 잡아서 넘어뜨려. 유승용 기모띠! 가라! 핫.
오케이.
어떤 때라도 신념을 잃지 마십시오.
빨리 갑시다.
이 힘 반드시
저기요. 가라 피카츄. 가라 피카츄. 피카츄. 가라 피카츄. 넘어뜨리고. 넘어뜨리고. 피하고. 피하고, 때리고, 때리고. 피하고. 아! 렉. 이거 그냥 렉 안 걸리는 부분만 해야겠다. 힘들어요, 이 게임. 네, 이 게임이 왜 힘드냐고요? 렉 때문에요. 자, 해결됐죠? 아씨, 진짜네. 야이씨. 진짜다. 개같은 유승용 기모띠! 허! 허. 유승용 기모띠 모두 나한테 어그로 끌어야지. 헛, 헛. 기모띠, 기모띠! 야. 야, 렉 걸리는데 2차 진공 어떻게 하라고. 첫. 가라, 피카츄! 아, 살려줘!
많이 성장하셨군요.
아, 유승용 기모띠! 기모띠! 하! 피했어? 기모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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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띠. 야, 씨, 저걸. 장난. 야, 다 나와! 다 비켜! 이 다이아 내 거다. 다 비켜라. 이 다이아 내 거야. 너희 그저 내 말을 따르면 돼. 이 다이아 내 거야. 저, 그냥. 이거 참 때리지 마세요. 가라, 피카츄. 가라, 피카츄. 하. 피카츄 덕분에 이겼다! 우와! 역시 피카츄! 든든해. 아, 든든해. 네, 지금까지 동탄이었습니다. 이거 자신 있으면 해보세요. 폰에 렉이 걸리지 않을 자신 있으신 분들은. 아, 상당히 렉이 걸립니다. 특히 이 피카츄를 부를 때 상당히 렉이 걸립니다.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